사람의 생명이 육체에 어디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죽음의 의학적 정의는 3대 생명유지 장기인 심장, 뇌, 그리고 폐가 죽었을 때 심폐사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람의 육체의 생명이 심장과 뇌와 폐 세 군데 들어있을까요? 사람의 심장, 뇌, 폐가 죽었을지라도 신체 각 부의 세포들이 다 죽어야 실제로 죽은 것이 됩니다. 모든 세포가 다 죽는 때를 세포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사람의 육체의 생명이 몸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의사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이 사실을 누가 알고 있을까요? 그 대답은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성경은 사람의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육체가 죽었다는 것은 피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죄인들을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죄를 용서받은 자들은 죽어도 다시 부활하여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을 입고 살게 됩니다. 부활한 몸은 장기가 고장나거나 죽을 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신비로운 몸입니다. 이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주어 제단 위에서 너희 혼들을 속죄케 하였나니, 이는 혼을 속죄케 하는 것이 피이기 때문이라. 진화론에서 벗어나십시오. 진화론을 믿으면 지옥 갑니다.